자, 이제 수요일이 지금 반 이상이 됐어요. 자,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우선은 연번도 한 번 더 보시고, 2, 3, 4, 5, 3, 4, 5, 6 이렇게. 자, 연번도 한번 보세요. 자, 여기서 체크할 거는 5연번 여기 없구나. 여기 이렇게 보시고, 자, 두 번째 거. 자, 체크하실 거는 여기 5연번. 자, 5연번. 네, 여기 33, 34, 35, 36, 37, 그 다음에 엽수 11번. 자, 또 여기 쭉 연번 보시고, 여기 5연번 또 있죠, 여기 29, 30, 31, 32, 33. 엽수는 24번. 24번. 또 5연번 또 있어요. 34, 35, 36, 37, 38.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죠? 5연번. 엽수는 20번. 그리고 있어요. 26, 27, 28, 29, 30. 엽수는 43번. 자, 5연번이 4개, 4개 정도 있어요. 이거 잘 보시고, 잡히는 거 있으면은 들고 가시면 돼요. 요즘에 5연번이 잘 안 나오고 있어가지고, 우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엽수 먼저 저기를 하세요. 엽수 먼저. 어차피 우리들의 공식이니까. 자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연번도 한번 잘 보세요. 자, 멸은 잡지 말고 그냥 한 수씩만 잡아요. 예. 엽수 같은 거는 멸로 잡고. 자, 네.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끝수. 자, 1끝. 자, 1끝은 여기, 예, 여기죠. 21번 이웃수, 31번은 안 봐요. 31번. <laughs> 안 본다는 말은 좀 그런데. <laughs> 예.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. 1끝. 1끝. 자, 2끝. 2끝은 우선은 12번 봐야 되고, 자, 22번. 요것도 유심히 지켜봐셔야 되고, 그 다음에 또 42번. 네. 그건 이따가요. 네, 이따가 물어보세요. 네, 물어보는 건 이따가 2부에 물어보세요. 예, 지금은 방송 이거 해야 되기 때문에 또 흐름 이따가 2부 때 물어봐 주세요. 그리고 또 3끈. 자, 3번은 한 보험수 정도 봐. 네. 네, 하늘천사님 어서오세요.
하늘천사님님님 추천 감사합니다.
23, 33. 3끝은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, 13번은 제외가 맞거든요, 지금. 13번은 제외가 맞긴 맞는데, 사람들이 지금 너무 많이 봐, 지금 13번은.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몰림수 정도 나올 정도, 예, 그 정도. 근데 전에 보험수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오라이017님 추천 감사합니다.
너무 강하게는 보지 마시고, 보험수 정도. 제가 볼 때는 13번은 몰림으로 나올 것 같아. 그 정도로 사람들은 많이 봐요, 지금. 자, 사끝 볼 거는 4번, 34, 그리고 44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4끝, 4, 34, 44, 이렇게. 자, 5끝. 5끝은 25, 5번이고 35는 제외가 맞고, 5끝은 요 두 놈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5끝은 이 정도. 자, 6끝. 6끝은 6번 16, 26 이 정도. 그리고 36은 보험수 정도. 네. 이 정도. 35는 안 보는 게 나을 거예요. 별로 나도 그렇게 썩 좋은 거 같지 않은데, 우선은 보험수로 두고 가는 거예요. 그리고 7끝. 7끝은 요것만 주의하면 될 것 같고, 37이 보볼이라서 깔끔하게 버리죠. 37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8끝. 8끝은 28, 28이나 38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8번은 제외가 맞긴 맞는데 약간 불안해서 8번은 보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, 9끝. 자, 9끝은 한수 아니면 멸이죠. 네. 9끝 한수 아니면 멸이에요. 자, 우선은 9번 2월수
노팡 3세 님 추천 감사합니다.
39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여기서 주의할 거는 19번, 19번 그냥 주의만 하세요. 19번 미친 척하고 올라올 수 있으니까. 자, 이렇게 보시고, 0끝은 요 놈만 보시면 될 것 같고, 보험수로는 10번 정도. 자, 10번은 아마 요부터 들고 가셔야 될 거예요. 아마 10번. 10번은 이번 주부터 들고 가셔야 될 거예요.
다음 주? 다음 주나 다다음 주 그 전에는 10번 나올 거예요 아마. 그렇게 보시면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몇 개 없죠? 번호? 요 빨간색만 조금 강하게 보시면 같아요. 이 정도.
행운과 행복님 추천 감사합니다.
10번은 아마 이번 주부터 조금씩 봐야 될 거예요. 예, 잡히면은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는 10번 아마 나올 것 같아요. 예. 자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국굿은 하나 아닌 별. 근데 국굿은 2월수 정도? 아니면 뭐 9번, 8번 모의번호 엽수 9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마찬가지고 33, 34, 2월수 33, 39, 21, 21, 33, 39 정도. 요 세 개 중에 한 개는 나올 것 같아요. 이호수 보신다면은. 자, 어서 오세요. 그리고 4대는 솔직히 지금 모르겠어. 4대는 예. 나오면 하나고, 예, 멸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우선은 단대도 한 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단대는 한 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, 10대, 10대, 20대, 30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 뭐 이제 뭐 궁금한 건 없으시죠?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우선은 또 이게 우선은 힌트를 드리면은 3세로는 저는 요번 주는 멸로 보고 있습니다. 3세로는 나오면은 하나 아니면 멸. 내 멸에 가까울 것 같아요. 3세로 나오면 하나고 멸. 근데 멸 같아 보여요 지금 3세로가. 저번 주 금요일날에 퓨처 구간 알려준 데서 다 나왔어. 저번 주 퓨처 구간에서 알려준 데서 다 나왔어. 이번 주도 기대하셔도 될 거예요. 근데 나는 3세로는 딱히 가져갈 게 없다는 거. 3세로가 뭐가 있냐? 3번, 10번, 17번, 24, 32. 아니 31인가? 31. 그 다음에 38. 그 다음에 45. 이거 딱히 들고 갈 게 없어. 굳이 본다면은 요 놈 38, 38이나 10번, 3, 요거 세 개 중에 뭐 하나 아니면은 나는 그냥 멸 보는 게 맞을 것 같아. 3세로는 딱히 들고 갈 게 없어. 지금 여기 다 제외 잡혔는데, 그래도 조금 보험수라서 38, 10번, 3번 요거 빼고는 딱히 들고 갈 게 없다는 거. 3세로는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뭐 걸리는 거 있으면은 하나 정도는 보시면 되고, 자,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거 뭐 스캔 하실 분들은 한번 스캔 하시고 공부하시는데 도움 되고, 저번 주 6개 다 나왔는데? <laughs> 요번 주 잘 봐요, 여기. 못 나와도 5.5개는 나오니까. 자, 그러면은 1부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. 자, 여기 연번들 한 번씩 쭉 다시 보세요. 29, 30, 31, 33, 34, 35, 36, 37, 38, 24, 11, 24, 20, 43. 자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 위에 것도 한 번씩 보시고, 자, 스캔 한 번씩 싹 하시고, 그러면은 자, 제 얼굴까지는 스캔하지 마시고, 이것만 스캔하셔야 돼요. 제 얼굴은 스캔하지 마시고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1부는 여기까지.